혹시 계산 누구세요?
채연이 댄서.
아, 그렇구나. 아니, 왜냐면 제가 신뢰하는 거니까.
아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저번에 너무 재밌게 잘 주셔가지고 조회수도 대박 났잖아요.
아, 저도 아, 그러니까요. 저 그리고 계속 봤어요.
구백만.
몇 번 봤어요. 재밌던데요? 캐릭캐릭 채연이가 왜 잘 되는지 약간 알았어요.
어, 뭔가요?
그 채연이가 너무 잘 웃어요. 그래서 아무것도 아닌 건데 되게 웃기게 보이고 그냥 아무것도 아닌데 분위기가 너무 좋게 잘 되니까. 봐봐요, 쟤.
<laughs> 아니, <laughs> 카페 하시는 분들이 왜 이렇게 약간 험상궂게 생기셨지?
술 드세요?
아, 저 잘 먹죠.
오.
아침 아홉 시까지 먹어야죠.
누, 누군지 알아? 혹시?
처음 뵈가지고.
나도.
백호님은 지금 직접 입은 패션인가요?
누가 봐도?
볼 때마다 이제
뭐 따라하시게요?
아니, 그럼 어떻게 저보고 모르면 따라가지 해야죠.
옷을 연기 잘하고
야, 내 거 안 되겠다.
오, 근데 뭐, 뭐 하신 거예요?
아, 스킬 한번 따라해봤어요.
오.
아, 잠깐만, 따라하면 어떡해요? 아니.
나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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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화장실 가서 혼자 만들든가 안 보이게.
아니, 이거
보이는 걸 어떡해.